집이 참 예쁘다. 여기 동생 집인데 이렇게 다 조명이에요. 몇 개 껐어. 눈 깔리기 빠질 것 같아가지고. 자, 역캠방 옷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와, 미쳤다. 야, 여기 여캠 옷방. 나 한번 입어볼까, 얘들아? 야, 얘 치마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여기 다 보이잖아, 그냥. 다 보이는데, 이게 치마야. <laughs> 야, 너무하네, 진짜. 야, 너무 심하다. 다 보여, 그냥. 봐봐. 다 보여, 그냥. 싹 다 보여. 이건 뭐야, 뭔 팬티야, 이거는. 뭔 이런 팬티가 있냐, 씨발. 이거 뭐야, 이거 이렇게 입는 건가 봐. 아, 그렇게, 이렇게 귀여운 것도 있네. 안 들어가, 근데. <laughs> 안 들어가. 어머. What? 아. 아. 귀는 내가 한쪽 중심 만들었네.